자, Musclemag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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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헬스장에서 장균우 선수랑 이현호, 구 이범훈 같이 예, 만나가지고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다들 결혼도
너무 오랜만에 이런
아,
하고
조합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셋이 모인 거잖아요. 운동하려고.
맞아.
특히나 몇 년 만에.
근데 이제 최근에 이름을 바꿨잖아.
네네, 이름을 바꿨는데 아직 형 실질적으로 쓰질 않고 있어요.
어.
돈 주고 이름을 바꿨는데 아직
불러주는 새, 아, 새끼래. 불러주는 사람은 있어?
어, 일단 그 가족들이랑 여자친구만 불러주고 활동을 하려고 이름을 만들었는데 아직 이름을 쓰질 않고 있어.
아, 아, 음. 아, 아, 그렇구나.
프로필도 아직 안 바꾸고 있고.
아, 근데 이름 바꾸고도 확 잘 되는 배우들을 봐가지고, 어, 그 기운이 좋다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
어, 아직 활동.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래서 아니 이름을 선택을 하라고 하더라고. 이현호랑 오현호랑 이씨랑 오랑 똑같다라는 거야.
오?
그래서 가명을 하려고 오현호를 하든가 이현호를 하든가 둘 중에 선택을 해서 하라고 하는데 근데 요즘에 우영우가 핫했잖아요.
어, 어, 성을 버리면 안 되지, 그래도. 어, 아, 그거 따라하는 느낌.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오현호 약간 트렌디한데?
트렌, 트렌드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살짝 들었으나 일단 내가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잠정 보류.
어,
음,
음, 너의 길을 가야지. 균우도 이름을 바꿔.
네.
너 장조림 뭐 하더만 그, 아예 이름을 장조림으로 해, 그냥.
아, 그럴까요? 아, 예.
개명을 해버려, 아예.
아, 이름이 또 나쁘지 않았는데,
어.
네.
개명을 그냥 아예 장조림으로.
아니, 장조림 맛있잖아, 또. 어, 괜찮은 거야.
맛있죠.
그거 딱 좋은 이미지가 난다고.
예. 밥도둑이죠, 밥도둑. 예.
짭조름하고.
아니 그 또 그런데 장조림 TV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잠시 보류. 형 보류잖아.
아, 그래?
보류, 보류. 잠시 보류.
아, 유튜브 하고 있구나, 그래서.
아니요.
안 하고 있어?
아,
아, 근데 무대에서 만약에 대회를 나왔는데 252번 뭐 선수 장조림 했는데 진짜 장조림 말린 것처럼 몸이 나와봐.
네. 네.
박살 나는 거야, 진짜.
그렇죠.
진짜 이슈는 되겠다.
그렇죠.
어, 근질이 좋잖아, 또.
어.
네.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네.
개명, 장조림으로 개명.
개명, 네.
형은 어떻게 지냈어?
레슨하고, 먹고 자고, 뭐.
요즘, 요즘 교육 엄청 많이 받으신 것 같던데.
한 번 갔어, 한 번 저번에.
아,
그 스토리 올린 거?
어, 어, 그거 한 번 갔고, 그 전에 이제 PT 받고 있었으니까.
아, 네.
어, 어.
네.
균우는 결혼하고 행복해?
저요?
어.
네, 행복합니다.
아, 그래?
어? 이럴 때 자막에 한 번씩 나오잖아.
결혼은
동공 흔들림 약간 이런 거 지지지.
현실이다.
결혼 전이 행복해, 후가 행복해? 아니, 행복, 아니, 그래, 그래. 둘 다 행복한데 어떤 게 더 행복하냐 이거지, 내 말은.
결혼 전이 행복하다.
아니, 뭐가, 아? 뭐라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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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 말했다.
이거 보시는 거 아니지? 아, 잘못 말했지?
아니, 아니야.
네.
결혼 전이 더 행복하다, 조금 더.
아, 그러니까 결혼 현실이라는 게 이제 생각할 게 많다.
어, 어.
예.
아니, 내가 물어본 건 행복하, 더, 어느 게 더 행복하냐지, 뭐, 주저주저 말이 많아지.
네. 어, 형이 한참 선배니까, 결혼 선배니까. 형 결혼해서 행복해?
아, 그렇죠, 그렇죠.
나는 결혼 후가 더 행복해.
어, 후가 더 행복해.
뭔가 저는 저는 진행 아직 후라고 말하기도 <laughs> 저는 이제 몇 개월 안 됐잖아요, 형님.
제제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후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어, 여러분, 결혼이 이렇습니다. 잘 고민하셔야 돼요.
아, 그죠.
아니 이게 뭐 와이프 때문에가 아니라 생각할 게 많다 이겁니다.
현실이지, 현실.
네, 네네네.
그치. 근데 이게 뭐 범은이랑 나랑도 진짜 잘 맞고 둘이도 되게 찰떡같이 잘 맞지만
응.
네.
같이 사는 것도 다른 문제야. 그리고
아, 다르 다르죠.
맞아, 맞아.
동거랑 결혼은 또 달라. 둘이 결혼하고면
맞아, 맞아.
그쵸, 그쵸.
뭐 그럴 일이 누가 남, 남자고 여자인지도 모르겠지만
네, 그쵸. 네.
아, 조금 남자, 여자랑 <laughs> 차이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난 형네 집에서도 얹혀 살았었잖아.
어, 어,
잠깐 동안. 근데 나름 눈치를 본다고 하고 형도 해도 뭔가, 뭔가 좀 서로에게 불편한 게 보이긴 하더라도 여자친구랑 같이 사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치.
편하게 얘기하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팩트는 그냥 혼자 있을 때랑 어, 둘이 있을 때랑 다르다.
어, 좀 다른 것 같아. 어.
이거.
그렇지, 다르지요.
아, 아 그리고 결혼 전에 이제 나도 와이프가 우리 집에 와 있고 뭐 이랬는데 이제 그거 동거랑 결혼은 또 다른 게
나만 생각하지 않아야 되니까. 아, 다르,
음, 또 달라, 어.
뭐냐면 동거는 어쨌든 하나의 집에 같이 그냥 있는 느낌이거든.
다르, 달라. 어.
음, 음.
같이 그냥 가족이죠.
근데 어 근데 결혼을 하게 되면 내가 얘네 집에 놀러 가 있는 느낌이야.
아,
<laughs> 잘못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아, 이런 거 메모장에 적어놔야 되는데 나는, 아.
맞지? 정확하지?
예, 이게
이 와이프네 집에 내가 놀러 와 있는 느낌 살짝 있지.
뭔가 나만의 시간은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거는 확실히.
그러니까 화장실 가는 시간이 점점 길어진다며.
그 서로 화장실을 카톡하고 뭐 그럴 때도
어, 어, 어.
어,
많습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뭐
화제를 전환해야겠다.
네, 저는 아, 해- 행복합니다.
어쨌든 결혼은 행복하다는 거, 그치, 그치.
행복합니다. 네.
형, 그리고 참 그 각선미 TV 옛날에 찍었었잖아. 몇 개월 됐,
어, 어, 어. 맞아, 맞아.
아,
아마 한 6월 달이었으니까 몇 개월 됐을 거야.
어,
근데 그거 형이 찍고 나서 내 주변 회원들한테 나를 봤다는 연락이 되게 많이 온 거야, 갑자기. 유튜브에 코치님 떴어요라고 연락이 막 되게 많이 오고 그래서 내가, 에?
너 얘 언급했지 내가.
에? 이렇게 막 해가지고 나도 막 찾아봤는데 괜찮았어요? 그 되게 와일드하던데?
엄청 센 분 아니었나요?
아, 아, 그 수위가.
어, 수위가 막 말하는 것도 그렇고 형이 막, 아유, 막 이렇게 많이 나오던데?
어.
형이 원래 그런 거 잘 못 참으시고.
아, 근데 원래 다혈질이긴 한데 이 새, 이 새, 아, 이 친구가 굉장히 교묘해.
어,
그 방송을 보면 와, 되게 열받을 것 같은데 만났을 때 예의 바르거든 어쨌든.
어, 어,
근데 촬영할 때 조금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씨발 형 갑자기 이래.
아, off, off the camera랑 또 다른 거야?
어, 어 뭐지? 이건데 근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딱 진짜 화나기 전까지 건드리는 느낌?
음.
어, 조절을 잘하는구나.
되게 교묘하게 건드려. 들었다 놨다 하면서
방송이 아니었다면.
방송이 아니었다면 못 받아주지. 사실은. 뒤졌지.
형이 말하는 게 좀, 좀 공감이 되는 게 그 인터뷰하는 형한테는 좀 약간 거칠게 하는 맛이 있는데 거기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나름 존칭을 쓰는 듯한 조심성이 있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아,
이 새끼가 진짜 개새끼 게 뭐냐면 <laughs> 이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얘가 다 욕해 진짜.
<laughs> 맞아, 맞아.
너나 할 것 없이 민수한테 뭐 욕하고 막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바로 그냥 지르고 뭐 없는 사람은 진짜 돌려가지고 까고 다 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너 그래서 아니 정체가 궁금했어. 그래서 뭐지?
근데 성환이한테 욕을 안 해.
이 사람은? 아, 그치. 성환이 형한테는 완전
어,
성, 성환이랑 같이 영상을 찍는데 한마디도 욕을 안 해.
극찬을 하더라. 맞아.
뭐지?
근데 너희들 생각에 그냥 존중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김성환한테 쫄았겠냐 솔직히 그, 그 착한 애한테 그건 아니거든.
어, 어.
못됐다 생각을 한 게 김성환을 깐 사람이 있어 여태까지?
어. 없지, 없지.
간고도 안 까.
어, 맞아, 맞아.
간고도 김성환은 존중해. 땅튜브도 피트니스계 제대로 된 새끼 누구 있냐?
어.
김성환?
음 이런단 말이야.
어, 음.
이미지가 이렇게 좋으면 길에서 오줌도 못- 아, 길에서 오줌 싸면 안 되지만
아,
그쵸, 그쵸.
길에서 침도 못 뱉어. 아무것도 못해. 다 까야 되는 애들이 얘를 보호해주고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새끼까지 진짜 웬만한 사람은 다 까고 들어가는 이 새끼조차도 얘를 존중해주니까 김성환은 작두를 타는 기분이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자기도 똑같은 사람인데
아, 어. 약간 성환이 형의 이미지가 사실 보디빌딩 피트니스계 BTS잖아. 방송에서도 예능에서도 BTS 까면 팬들한테 매장당한다, 말, 말 조심해야 된다 이럴 정도로 BTS를 옹호하잖아.
어,
조심해야 되는 사람으로. 왜냐면 월드 클래스니까. 성환이 형 입장에서는 스스로 또 되게 스트레스 받아야 할 거야.
어 자기는 다 똑같은 사람인데 그래
어, 더 안 나타나려고 할 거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 그럴 형인데 아마 그 주변에서는 형을 보는 시선이 BTS급으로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 나는.
그래 이런 애들 때문에 지금 성환이가 화장실에서 오줌 싸면 사람들이 야 성환이 오줌 싸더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맥주 한 잔 마시다 걸리면 큰일 나는 거야 얘는 지금
아, 그 정도까지 됐다고?
진짜로, 와,
아,
무슨 말인지
불편하시겠다.
진짜로?
이해되지 어 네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봐 어.
사람이 불편하시겠다.
그냥 각선미 얘가 진짜 나쁜 놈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어, 진짜 불편할 것 같아.
어.
존중해주는 차원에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그렇게 했으면 안 됐어 욕을 했어야 돼 차라리 욕을 했어야 돼 허벅지 그 안쪽 그 뭐냐 혹이냐 막 이러면서 욕을 했어야 돼 근육만 크지 그건 작은 거 아니냐는 둥 막 했어야지
아, 형, 그러면 성환, 우리는 성환이 형 그래서 실제로 많이 봤죠. 왜냐면 옛날에 저희가 여행을 많이 갔었어요. 1년에 그래도 한두 번씩 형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여행 갔는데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울산 대공원에서 성환 형이랑 성현 형이랑 나랑 빵을 먹고 피자를 먹고 그 공원 한복판에서 돗자리 깔고 누워서 잤어.
어.
그리고 나서 짜장면 먹으러 갔던 것 같은데 또 성현 형이랑 나랑 <laughs> 성환 형한테 물어봤어. 형 짜장면 먹어도 괜찮은 거야? 그랬더니 어 오늘 같은 날은 된다 이래가지고 또 그때 폭주해서 막 먹고 이제 이런 인간적인 면들이 있잖아.
아 그렇지
아,
어.
사람들은 굉장히 수도승인 줄 알고 있는데
어.
음,
생각보다 이게 내가 치팅할 때 피자 한 판 먹는다 그러면 전화 오거든.
어.
그거 하나로 안 된다고.
어. 어, 어.
어, 더 먹어라.
오,
남기면 안 된다 그러고 막.
어, 뭐 더 뭐 더 먹을래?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어.
식빵 한 줄 더 먹어라. 막 이런 식으로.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인간적이.
옛날에 낮술부터 시작을 해서 성환 형이 엄청 기분이 좋아서 기억이 나는데 강남에서 옛날에 어딘지 모르겠는데 노래방을 같이 갔었어.
아, 아.
내 동생들 다 데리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걔네들은 형 본다고 또 너무 신나고 와 내가 형 성현 형이랑 성환 형이랑 술자리를 갖는구나 이러면서 영광의 마음을 갖고 막 이러고 이러고 있고 근데 성환 형은 오히려 그런 애들 앞에서 유승준의 열정이랑 우리 막 H.O.T 노래 불렀잖아. 기억나지? 어.
그거는 애들 있을 때 아니야. 우리 셋이 있을 때야, 그거.
아니, 아니, 아 셋이 땐가?
셋이 있을 때 춤추고 막 놀았잖아, 우리.
아, 어. 그때 진짜 개웃겼거든.
탬버린 치고.
어. 그러니까 그런 형인데.
그런 모습이. 근데 이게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쵸.
얘를 너무 지금 무슨 진짜 갓성환을 만들어버리고 뭐 눈이 부시다는 둥 막 이래버리니까 성환이가 여기 앉아있으면 이쪽이 안 보인다는 둥 막 이래 사람들이.
어, 근데 댓글 보니까, 어.
근데 각선미 같은 애들이 싹 까주면 성환이가 살짝 그 편안해진단 말이지 사람들이.
진짜.
아, 오히려.
어. 어. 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가 알고 있는 운동에 대한 팁과 그리고 운동을 하는 모습들, 동작 이런 걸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점이 생각보다 초보자분들이 많고 헬스장을 가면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시작부터 차근차근히 좀 진행이 될 수 있게끔 해보고자 하는 목표가 제가 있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보따피라는 앱을 알게 됐는데 제가 생각했던 부분과 아주 일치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야기를 좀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앱을 살펴보시면 저의 운동 팁과 기본 운동법에 관한 영상들 잘 정리해서 사진부터 설명까지 해놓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의 운동 설명을 좋아하지만 사실 원하는 부위나 원하는 운동에 대해서 직접 찾아서 보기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연하게 제 실시간에 들어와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것조차 또 확실하게 대답을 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 썸네일 자체도 운동 종목에 대해서 딱 정확하게 설명해 놓기보다는 약간의 어떤 어그로가 섞인 어떤 운동인지 알아보기 어렵게 해놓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 찾아서 보기가 쉽지가 않죠. 이 앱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에 대한 지식에 해박한 다른 운동 유튜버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운동이어도 설명하는 사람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받아들인 사람이 더 좀 잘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